리턴이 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가장 우선해야 될 것은 뭐가? 함께 일하는 직원, 주변인, 특히 누구? 내 식구들이 바뀌는 것을 보여줘야 돼. 내가 일하는 사람들이 바뀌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우리 시스템은 시간이 되면 가격도 올라가지만 시간이 되면 내가 변해. 우리 투자에 저는 2년간 강병중 대표하고 1번 돈 투자는 중요하다. 그러나 돈 투자보다 200배 투자가 시간 투자고 시간 투자보다 마음 투자가 진짜 투자다. 그 마음의 앞에 진심. 우리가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앞에 정심, 바를 정자, 마음심자, 바른 마음. 진짜 너하고 나하고 성공할란다. 이 간절하지 않고 하나님에게 원하는 것은 불법이다. 우리는 내가 식구들한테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식구들한테 해라 그럴 필요가 없어. 하루 하면 제가 대리점들, 내가 강병중 대표한테 올라오기 전에 기존에 있는 모든 시스템 수당정지 시키려고 그래. 말 안 듣는 사람들. 여기 올 필요도 없어. 왜? 욕하고 다녀라고 돈 줄 필요 있어 없어요? 코인 가지고 기다리면 돼. 왜? 하나 가지고 있으면 1억 되니까. 2021년 1월 달에 돼. 그게 그때 된가 안 된가 보라고. 수당은 안 줄 거다고. 진짜. 그것으로 미래대학, 미래 학교 학비로 쓸 거야. 내가 왜 주냐고. 안 하려면 하지 마. 왜? 좋은 회사 많네. 기존에 있는 모든 노동이 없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하던 일이 내일 모레 살아있다는 보장이 없어. 특히 60 넘으면 노가다를 할 수가 없어. 왜 안 써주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럼 내가 무엇을 할 것이냐 고민해도 신찮을 판에 헛소리하고 지랄이야. 계속 지랄하고 다녀라고. 우리는 놔둬. 한 가지는 할 수 없으니까 코인을 준 것은 뺏을 수 있어 없어? 100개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은 지금까지 50년 60년 살면서 최고로 잘한 것이 우리 거 코인 100개 가지고 있는 거야. 100개가 소비자가가 100억이에요. 소비자가가 100억이라고. 그러면 현금화 하려면 그때도 가격이, 오늘의 가격은 있잖아. 오늘 그것을 고지해 주려고 그래. 흘러가는 부가 내 안에서, 내 안의 수각으로 들어오게 만드는 건, 다시 뿌렸는데 들어오게 하는 건 내 행동이고 내가 덕을 뿌려야 돼. 우리 인간은 다산 정약용이 학인이고 학인이고 덕인이고 3인의 사상이 있어야 돼. 학인, 덕인, 업인. 학인, 배우고.
업인 행하고, 덕인 행하고, 업인 일로 연결시켜서 생활 속에 이것이 들어와야 된다고. 그러면 우리는 내가 내 수각 다시 뿌린 것이 그것이 기부야. 그러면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바뀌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과거 행동이 현재의 내 수각을 채워준다. 저는 2년간, 7년 한 것보다 최근 2년간 강병중 만나고 박나희 만나고 여기 있는 사람들 만나서 제가 바뀐 것이 전국이 달려들고 있어요. 전국이 아무리 움직이려고 해도 안 움직여졌어. 지금은 안 움직이려고 그러는데 움직여. 뭔가 이상하죠. 여러분이 시간을 버텨낼 수 있는 힘만 존재한다면 우리 회사는 I'll be there. 여기서 기다리겠다 그 말이에요. 구체적인 실천. 우리가 생활 속에서 건전지 우산 새로 사지 마라. 어? 영수증 챙겨 주차비 어? 내지 마라. 아, 2,000원이니까 1,000원이 이런 돈 아껴라 그 말이야. 영화관에서 팝콘 마음대로 그 몸에 안 좋은 거 쳐 드시지 마라. 어? 다 쓴 물건 제자리에 갖다 놓고 다시 사지 마라. 어? 돈은 빌려주지도 말고, 어? 빌리지도 마라. 어? 개인 입장에서는 이러면 안 된다 그 말이야. 내 빚을, 카드 빚을 돌려막기 하는 사람들은 문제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에 똥이 있으면 똥을 치워야지. 이쁜 것으로 여기 똥을 이렇게 덮어놓으면 똥이 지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근데 해서 해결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똥바다가 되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빚을 빚으로 털 수는 없어요. 근본적으로. 그래서 제가 여기 경영진들 제일 먼저 부탁하는 건 뭐냐면 제발 3개월, 6개월 이내에 카드빚 털어라예요. 회사를 위해서 일하지 말고 네 카드빚을 털어라. 이거 잘못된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회사 대한민국에 하나도 전 세계에 없어요. 우리가 구체적으로 옵션은 우리는 지금부터 1개월만 가져가려고 그래요. 옵션은 우리가 1년 동안 이렇게 했어요. 여기는 맞지 않지만 예를 들어 현재가 미래가 이 익년도 2년도를 고지하지만 익년도만 고지해도 대리점가, TA 가격, 본사가 이것을 고지하고 가겠다 그 말이에요. 모든 사람한테. 왜? 사람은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어요. 이 룰에 의해서 가겠다.
그리고 여기 밑에 간장하대. 그러면 오늘 2019년 지금 2018년 이 가격에 이 가격 이하에 사놓은 사람은 지금 좋아요, 안 좋아요? 여기서 이 가격에 현재가에 판 것이 아니라 대리점가에 팔아도 TA 가격에 팔아도 지금 여기에 몇 배야? 20배, 30배야. 그래 안 그래요? 가격을 현재가에 팔라 그러니까 힘들잖아. 회사는 본사에다만 공급을 해. 본사는 TA한테만 공급을 해. 내가 이 가격에 사놨으면 이때 2021년 1억 원에 팔라 하지 말고 어떻게 팔라 그러면 최소 본사가 2%, 본사가 200만 원 팔면 돈 돼요 안 돼요? 왜? 이때는 200만 원에 거래를 안 하니까. 내가 이걸 보고 나서 내가 소름 끼친 거야. 그래서 필요 없, 아니 기다리면 돼. 안 기다리려면 누가 다 처리하면 돼. 기존에 있는 사람이 처리하면 돼. 문제 있는 곳은 두 곳밖에 없어. 전주하고 목포. 거기는 본사로 완전히 독립시키고 여러분들이 이 시스템을 진짜 공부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런 시스템이 없어. 기존에 새로운 마케팅이 출발해도 다 마케팅은 똑같아. 우리 마케팅만 똑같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 시스템을 공부해가지고 정말 발행자가 되고 거래소가 되고 사용자가 돼서 내가 코인을 뿌리기만 하면 내 인생이 바뀐다는 여러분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